자, 그럼 시작합시다. Hola, queridos. Hola. 어, 김 교수의 찰스 사이버 한국외대 스페인어 학부의 김수진 교수입니다. 네, 와. 어, 요새 아침이면 쌀쌀하고 낮에는 이제 살짝 움직이면 더위가 느껴지거든요. 땀도 나고, 어, 그래서 진짜 가을이죠. 어, 오늘도 정말 아침에 날씨 좋았는데, 아, 우리 미리 녹음하는 거죠. <laughs> 이거 들으시는 날 비 오면 어쩌나. 네, 여하튼 어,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어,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달리아 교수님 한국 생활 어떠세요?
Muy bien, me divierto mucho y me lo paso muy bien aquí con mis amigos, mis estudiantes, mi familia del departamento de español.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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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Qué haces con tus amigos?
Con mis amigos voy a visitar sitios bonitos de Seúl, comemos mucho y tomamos mucho soju. <laughs> No, no tanto, no tanto.
오, 오, 네. 어, 지금, 어, 저기, 우리 달리아 교수님, 뭐, 한국 생활 잘 적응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소주 좋아하시나 봐요. 어, 한국 사람 다 되신 것 같아요. 아, 한국 사람 다 된 것 같다.
Mm.
이거 아, 미리 감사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우실 문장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문장은 바로, 네, 이거였어요.
¿Qué dices?
들으셨죠? 다시 한번.
¿Qué dices?
네, 이런 말이었습니다. 어, 어, 그대로 직역을 하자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지? ¿Qué dices였어요. 자, 어, 이런 상황 한번 가정해 볼게요. 어, 이제 친구하고 스페인 여행 가기로 이제 다 해놨어요. 그래서 몇 달 전에 호텔 예약하고 비행기표 다 사고, 어, 뭐 여행 가방 다 싸고 여권 확인하고 가려고 하는데 이틀 전에 갑자기 친구가 어, 나 사정이 생겨서 우리 남친이 뭐 다른 걸 하자고 하네. 이 상황이 발생했을 때 뭔 소리야 너? 멍미 무슨 소리? 이럴 때 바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Qué dices?
한 번만 더.
¿Qué dices?
아, 네. 완전히 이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아, 분노 woman.
네. <laughs> ¿Qué dices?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Muy bien.
네, 이렇게 뭐 화를 내면서 응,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같은 qué dices여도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
Mm.
이 정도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지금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럴 때는 분노에 찬 표정으로 qué dices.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거 가지고 한번 제대로 활용을 해볼까요?
네.
음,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아, 조효수가 있어요. 우리 봄이양 분노에 찬 angry.
네. 네.
수염량도 만만치 않게 angry 버전으로 오늘 우리 qué dices를 한번 해보고 어, 우리 그 진달래 교수님이 어떤 별명을 늘어놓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여행 가야 되는데 어, 미안, 나 남친하고 다른 약속 생겨서 못 갈 것 같아.
¿Qué dices?
와우, 네.
¡Qué miedo!
어, 네, 봄이 향해 어, 분노에 찬 qué dices였어요. 자, 수영, 어, 여행 가야 되는데 미안, 남자친구가 다른 데 가자.
¿Qué qué?
네, 네. 이럴 때 우리 달리아 교수님은 어떤 변명을 하실지 한번, 자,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Mm.
본.
¿Qué dices?
Oh, perdona, es que de verdad tengo algo muy importante que hacer.
네, 정말 한숨이 나오는 변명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화가 난 음성으로 qué dices를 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변명을, 설명을, 뭐 변명이 될 수도 있지만 설명을 이제 해야 될 때는 우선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야 될 거고, 어, 사실은 내가 이런 사정이 있어를 어떤 표정으로 했냐면, 여러분들 못 보셨죠? 불쌍한 표정으로, 예, 상당히 미안한 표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음, 오늘 배웠던, 어, 그 문장은 다 준비된 일에 황당하게 제동을 거는 친구한테 뭐야, 너 지금 뭐라는 거니? 라는 거였어요. 우리 오늘 배웠던 문장 전체적으로 한번 달리아 교수님 음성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jú. Primero, ¿qué dices? Luego, ¿qué cosas estás diciendo?
음흠.
También, ¿qué? Oh, ¿pero qué? Y luego, ¿qué qué?
네, 어, qué dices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좀 더 enojada 된 상황으로.
Mm. Mm. ¿Qué dices?
네, 이렇게 하시는 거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지, 쓰시지는 마세요. 예, 화가 나는 일이 많으면 안 되니까. 하지만 우리가 꼭 알아두면 좋은 표현이었죠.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수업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 queridos.
Hasta luego, queridos. 찰스.